마틴 부버의 책 이름이 뭐죠? 나와 너라는 책입니다. 인간의 관계는 나와 너, 나와 그것의 관계가 있다는 거죠. 뭐 쉽게 얘기하면 인격의 관계입니다. 다른 사람을 너로 인정을 해요. 이미 내가 모든 사람들을 그것으로 대하고 있을 때 나는 이미 인격을 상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갑질하는 사람은요, 당하는 사람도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행하는 사람도 불행한 사람입니다. 사람인 걸 포기하는 거예요. 이 타자를 간단히 얘기하면요, 지금 나가 있어요. 나. 모든 게 나 중심으로 돌 수밖에 없죠. 루터가 그걸 파악을 했습니다만은, 어떤 인간은 근본적으로 모든 걸 자기 자신 안으로 구부러뜨리는 본성이 있다. 아주 선하고 그야말로 자기 자신을 내어줄 만한 이타적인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중심에는 어떻게 해요? 자기 중심성이 있다. 이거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다 그랬어요. 사실 생각해 보세요. 자기 자식 사랑하죠. 자식을 위해서 목숨도 버릴 수 있죠. 그러나 결국 그 안에는 뭐예요? 자기 중심, 이기주의가 있어요. 루터는 그걸 본 겁니다. 근데 나라고 하는 것을 모든 다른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있고 다른 사건들이 있고 또 다른 물체들이 있고, 근데 이 모든 것을 나의 확장, 주체의 확장이라고 하는 방향으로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을 무너뜨리고 결코 나의 주체로 환원될 수 없는 그 자체로서의 주체를 인정하는 이것을 타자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내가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지식을 확장하든지 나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든지, 그건 다 언제나 내가 주체가 돼서 하는 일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방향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뭘로 봐요? 타자로 봅니다. 그 사람 그 자체를 그 주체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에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나와의 만남 가운데. 이거는 여러분 안정되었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그래서 안전, 편안함. 그래서 이걸 추구를 해. 이거를 추구해. 이거는 불안해. 상대방은 언제나 알 수 없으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선악과 먹으면 뭐라고 그래요? 아, 나는 알아 그래요. 선악과 먹은 사람의 특징은 내가 딱 한번 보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 그래요. 그러나 사랑은 뭔지 아세요? 앞만 봐도 모르겠어 그러는 겁니다. 갈수록 신비로워. 앎이라고 하는 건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건 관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역동적인 거지, 내가 이거를 내가 파악했다, 그런 종류의 앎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그런 신앙 가운데서의 우리의 관계적 삶도 그런 관계에 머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거 있어요. Encounter. 만남이라고 하는 게 좀 그래서 조우 그런 말로 번역하기도 하죠. 그 타자는 나를 어떻게 해요? 확장시키는 게 아니라 언제나 깨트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나를 무너뜨릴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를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존재입니다. 배움은요, 뭔가를 획득해서 추가시키는 게 배움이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거 버릴 수 있는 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버릴 수 있는 게, 그게 학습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 키워야 돼. 근데 능력 못 버려. 어떻게 해요? 자기가 쥐고 있기 때문에. 이거 놓으면 내가 없어질 것 같으니까. 관계성 속에서 언제나 내가 깨어질 수 있는 것, 이게 영성이야. 하나님을 믿는다. 절대 타자입니다. 나 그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 앞에서는 아니야. 여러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무너질 수 있는 사람, 이게 배우는 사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